그 수리를 완벽하게 끝내고 이제 배를 출항시킬 때 가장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삼 년 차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원산업 선박팀 김경철 주임입니다. 저희 동원산업에는 캔용 참치와 횟감용 참치를 어획하는 선박이 있는데 선망선이라 연승선이라고 불리는데, 선박들이 안전하게 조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이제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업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조업에만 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선박을 운행하는 데 있어서 검사 같은 것도 좀 많은데 해양오염이나 대기오염 같은 것도 거기에 대한 규정도 준수하기 위해서 국제협약 관련한 검사도 진행하고 선박을 안전하게 운행하는 이제 선급 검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에서 저희는 이제 기관학과로 삼 학년, 사 학년 때는 직접 이제 선박에서 실습하면서 그 실습선에서도 공부도 하고 배 안에 있는 이제 각종 기기들을 관리하는 수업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러한 것을 특기로 살려서 일을 한다면은 조금 더 다른 사람보다는 전문화된 직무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출근하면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컴퓨터를 키면서 그날 하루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부터 일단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요. 배 일이 불철주야로 이제 일을 하고, 그리고 저희랑 동시간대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도양, 대서양처럼 이제 시차가 다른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퇴근하고 잠든 사이에도 이제 배에서는 이제 연락이 오곤 합니다. 그런 업무들을 이제 아침에는 보통 취합을 해서 생각을 하고 정리해서 지원해 주는 게 가장 저희가 자주 하는 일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제 각종 검사 업무 같은 경우에는 일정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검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일정을 좀 관리하는 전반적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한 분야에 좀 특출난 좀 그러한 사람보다는 협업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 일만 잘해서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 주위도 좀 둘러보고 업무를 좀 병행해 나간다면은 조금 더 효율적이고 그리고 그 업무도 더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사장님께서 항상 조금 자상한 아버지 같은 좀 마인드를 좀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항상 밝은 분위기와 저희가 파이팅 있게 일할 수 있도록 많은 그런 분위기를 형성시켜 주시고요. 그래서 이 사원 그리고 대리급 정도 직원들이 이제 미드필드라는 작은 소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업무 서로 이제 업무 공유도 하고 그리고 소통도 하면서 좀 더 이 부산지사 내 사무실 내에서만이라도 좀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로 이제 소모임을 만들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협업도 잘 되는 거라고 좀 저는 좀 자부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나에게 동원이란 긴 여행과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